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불신앙을 용납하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 세상을 사는 모든 사람들은 원하든 원치 아니하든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더불어 사는 사람들과 수많은 약속을 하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속한 것이나 약속을 받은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질 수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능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 자체가 처음부터 진실성 여부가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약속은 약속은 반드시 약속하는 자와 약속받는 자가 그 상대방이 있죠. 그런데 그때 사실은 그 약속을 하기도 싫은데 그 자리만 모면하려고 거짓된 약속을 하는 경우 그건 백 퍼센트 이루어지지 않죠. 그런가 하면 진실된 마음으로 약속을 하긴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킬 때가 되었을 때 상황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러면 그 약속을 지킬 수가 없죠. 왜? 인간은 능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극한적인 예를 든다고 한다면 어떤 신혼부부와 결혼식장에서 주례 앞에서 일평생 서로 해로하면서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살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들이 신혼여행을 가다가 교통사고 나서 어느 한쪽이 죽고 나면 그 약속은 지켜줄 수가 없는 것이죠. 교통사고는 스스로 난 것이 아니라 교통사고를 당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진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짓 약속 같은 건 하지도 아니하고, 또한 그 하나님은 약속을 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약속을 이룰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한다고 할 때 누구하고 약속하느냐? 뭔가 사람을 정해서 약속할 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분명히 약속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속은 일방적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보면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받는 사람에게 반드시 그리하면, 이제까지 약속을 네가 이행하면, 그런 뜻이죠. 그럴 때 약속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본토를 떠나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본토는 갈대 우르 지방인데 아주 우상숭배가 심했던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떠나라고 말하는데, 그때 먼저 하나님은 말합니다. 너는 떠나는 건 네 맘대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을 지시하고 만일 네가 거기 지시한 땅에 가면 네 가지를 약속합니다. 먼저 네 자손이 번성해서 창대해질 거고 하늘의 별 땅에 티끌처럼 많아질 거고, 그리고 네가 복을 받아서 복의 근원이 되어지는데 사람들이 너를 복을 주면 그도 복을 주고 너를 해하면 그는 해하고, 그리고 네 이름이 창대해질 것이다. 이름이 창대하다는 것은 이름이 늘어난다는 뜻이 아니라 사람들 가운데 유명한 사람이 될 거다. 그리고 네 번째 약속이 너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받을 것이다. 민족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마 그것은 잘 이해를 못했겠죠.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조건은 뭐냐면 네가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갈 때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성경에 보니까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다, 쫓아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지시받은 땅은 그곳에서 도로 사백팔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날 교통수단이 좋아도 사백팔십 킬로미터 가려면 상당히 힘든 거리인데 그 당시에 이제 차도 없는 그 시대에 그곳까지 간다고 하는 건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거기까지 가는 동안에는 수없이 많은 족속들이 있는데 그 족속들을 뚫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여 갔습니다. 히브리서는 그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 순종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원어에 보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한다는 것은 지금 오른발을 딱 떼었는데 왼발을 옮기라고 할 때 어디 뛸지 몰라요. 그때마다 하나님께 물어서 왼발은 몇 센치 어느 쪽으로 이렇게 인도하면서 간 것이 갈 바를 알지 못하면서 인도받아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네 가지 축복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지 않았다고 한다면 얼마든지 거리가 너무 멀고 사백팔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고 또 곳곳마다 다른 강대한 족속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겁나서 그만뒀다고 한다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인도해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달하게 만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로 십구 절은 반대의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애굽에서 출애굽한 만 이십 세 이상 되었던 일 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는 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죽은 사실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 원인이 어디냐 하는 겁니다. 성경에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에 보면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애굽의 바로의 눈을 피해서 도망와가지고 지금 대률사에 놀라면서 양을 치고 있는데 하루는 호렙산에 가시떨기에 불이 붙어 있는데 이상하게 붉게 불타는데 나무는 타지 아니해서 모세가 거기 갔더니 그 여호와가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호와를 만나서 여러 가지 처음에는 못 가기도 했지만 결국은 여호와의 전능하심을 믿고 순종해서 드디어 들어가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뭐라고 말했냐면 애굽에 있는 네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내가 들었고 그러니까 너를 보내서 그들을 인도해내 가지고 가나안 여덟 속에 있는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줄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면서 모세에게 하나님 이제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새로운 이름을 알려줍니다. 그 당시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창조의 하나님 할 때는 엘로힘 하나님, 그 천지를 만들 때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냐고 전능하신 능력으로 홀로 창조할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 하나님, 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을 뿐만 아니라 만물의 주인으로 주관한다고 할 때는 아도나이 하나님. 그런데 모세에게는 내 이름을 여호와라고 하라. 모세가 묻지요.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내 백성들이 나를 믿지 않고 네 누가 보냈냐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나 여호와가 보냈다고 하라. 여호와란 말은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그래서 들어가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열한 가지 이적 가운데 열 가지의 애굽에 내리는 재앙을 통해서 마침내 마지막 유월절날 애굽의 모든 초태생들, 사람으로부터 짐승에까지 첫 것은 다 죽는 그 징벌을 통해서 마침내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나옵니다. 그때 장정만 육십여 명이 넘어요. 그래서 그들이 나와서 홍해에 이르렀을 때 바로왕이 다시 생각을 바꿔서 다시 그들을 잡으러 왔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의 사건으로 홍해도 건너고, 그리고 그 홍해를 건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은 나의 병거입니다. 산성입니다. 구원이십니다. 그런데도 그들에게 앞에 있는 것은 신광야라는 광야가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무리 받아도 환경은 광야입니다. 왜냐하면 인류의 숭 아담과 이브가 범죄함으로 땅은 저주받아 엉겅퀴와 가시를 난 땅에 던져졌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광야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예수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을 따름이죠. 그래서 가다 보니까 신광 삼 일 갔더니 또 물이 떨어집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자 가죽 부대자 물 부대를 만들어 가지고 지고 가는데 그건 삼 일이면 물이 떨어집니다. 삼 일 만에는 다시 우물을 만나야 되는데 그때 가다가 물이 떨어지는데 우물을 발견했어요. 백성들이 가서 막 좋다고 먹었는데 그 물을 먹고 막 배를 잡고 떼굴떼굴 뒹구는 거예요. 그 물은 식용수로는 부적합한 독이 있는 물이었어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한 나무를 가리키면서 그 가지 갖다 넣어라. 모세가 그대로 순종했어요. 그랬더니 그 물이 변화해서 단물이 됐어요. 그래서 그 옛날의 물은 쓴 물에서 마라요 물이라 그런데 그건 뭘 말하고 있느냐? 나뭇가지가 무슨 해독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그 순종을 이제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니까 쓴물이 단물로 변한 겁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변화된 상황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사업을 하다가 망할 징조에 걸어치고 어떤 사람이 죽을 병에 걸리고 그랬는데 그가 철저한 믿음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으면 그 나무 같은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가 임해서 망할 사업이 흥하기도 하고 죽을 자가 살기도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어려운 환경 가운데 절망이 없어요. 믿음 안에 절망이 없어요. 왜? 하나님은 그 우물을 없애버리고 다시 파는 것이 아니라 그 쓴물을 변화시켜서 단물로 만들기 때문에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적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 가지 이적을 경험하면서 출애굽 이 년쯤 되었을 때에 드디어 가나안 땅 맞은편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이릅니다. 거기서 일주일이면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열두 명의 정탐꾼을 뽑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말하니까 모세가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대표를 뽑아 열두 명의 정탐꾼을 뽑아놓고 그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너는 가나안 땅에 가서 우선 그 백성이 강한지 약한지 좀 파악을 하고 숫자가 얼마인지 파악하고 또 그들의 땅이 좋은지 나쁜지도 좀 조사해 오고 그 그들이 가는 성이 산성인지 아니면 다른 건지도 조사하고 그리고 증거로 그 땅에 나는 실과를 가지고 와라. 그래서 사십 일 동안을 정탐을 갔는데 사십 일 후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사십 일 후에 돌아왔는데 열두 명까지 열 명은 거기 들어가면 우리는 죽습니다. 거기 가니까 아낙자손이라는 거인들도 있고 그 땅은 좋긴 좋은데 우린 가야 거기 가면 죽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과 가나안 백성과를 비교하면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하다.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아니다. 그들은 우리 밥이다. 왜? 그들이 아무리 강한들 애굽만큼 강하지 않잖아요. 그런데도 그들은 열 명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 열 명 편을 들어가지고 모세를 원망하고 난리 난리 칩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일주일을 들어갈 수 있는 그 가나안 땅을 지금 이 년, 거기다 앞으로 삼십팔 년 동안을 광야로 돌아서 가고, 그리고 그때 이십 세 이상 된 애굽에서 나왔던 이십 세 장정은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는 다 광야에서 한 사람도 못 들어가고 죽게 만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기회는 주어졌지만 불신앙은 절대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신앙생활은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죠. 오늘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으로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증거라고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즉 바라는 것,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마침내 실상으로 나타난다. 실상으로 나타나는 과정에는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죠. 그러나 그런 걸 극복해 가면 마침내는 그것이 실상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바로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믿음을 가지고 가지만 실상이 될 때까지는 반드시 과정이 있어요. 그때 우리 어떻게 알아야 되겠느냐? 예수님 일찍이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자기가 아버지께 가서 성령을 보내면 성령은 세상을 책망하는데 무엇에 대해서? 세 가지를 책망한다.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서 세상을 책망하는데 죄에 대하여 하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게 죄고, 예수 믿고 성령 시대가 되어지면, 교회 시대가 되어지면 이 죄의 기준이 행위가 아니라 어떤 잘못을 지도 예수가 나를 다 용서했다는 걸 믿으면 그걸 의로 여기고 그걸 죄 없다 인정을 하고, 또 의라 하면 되냐, 내가 아버지께 갑니다. 예수님 공생 동안에는 예수님이 하는 일을 보고 믿었는데 예수님이 아버지께 가고 나면 성령은 눈에 안 보이죠. 즉 성령시대 교회시대에는 의는 뭐냐? 옛날엔 보고 믿었지만 교회시대에는 믿음으로 보게 되어져 있다. 믿음으로. 그래서 소원이 실제 나타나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으로. 응? 근데 믿음으로 가는 과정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죠. 왜냐하면 이 세상 자체가 아담과 범죄함으로 땅에 저주받은 땅에 있기 때문에, 문제의 땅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절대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즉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자는 첫째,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찾는다, 기도하는 뜻이죠. 기도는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순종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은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신앙의 길은 뭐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즉 예수 믿고 거듭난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 내 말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기도함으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떤 어느 정도 믿어야 되느냐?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예수님은 결론을 내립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같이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너희도 나의 사랑 안에 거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신앙은 바로 뭘 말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가는 과정에 어려움이 많이 있어요. 염려도 있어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야 되겠느냐? 절대 믿음을 극복하는데 그것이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이죠. 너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거리가 있을 때 염려하지 말아라. 왜? 나로서는 염려할 수밖에 없지만 그 염려를 해결하는 하나님 주신 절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는 일반 기도고 간구는 오늘 말하면 작정기도 같은 거예요. 제목기도. 그런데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가 이루어질 거니까 감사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가 누구한테 부탁해서 뭘 해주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는 당장 기도 이루지 않았지만 이를 믿고 감사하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서 모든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다. 그러면 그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데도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믿고 가는데도 내가 원하는 때 되지 않으면 낙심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것이 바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이죠. 선을 행할지라도 낙심하지 말지니. 내가 원하는 때 안 되면 낙심할 수 있죠. 근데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낙심하게 되면 뭡니까? 의욕을 상실되니까 이제까지 믿음을 할 때는 쉬운 것 같은데 낙심하면 피곤해집니다. 의욕 상실은 그래서 선을 행할 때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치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그날과 그때는 하나님이 아시는 건데, 근데 문제는 그때 거두리라는 말을 알아야 돼요. 거둔다는 말은 농사짓고 추수한다는 얘기죠. 즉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농사 짓는 법대로 되어진다. 농사는 마가복음 사 장에 보면 씨를 갖다 심으면 처음엔 싹이 나고 그 다음에 이삭이 나오고 충실한 이삭이 되고 나중에 곡식이 익으면 추수를 한다. 추수 때까지 계속 투자만 들어가는 거죠. 종잣값, 인건비, 비료값, 농약값 다 들어가. 그러나 나중에 수확할 때 들어간 것보다 훨씬 많이 거둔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믿음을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절대적으로 믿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전능하신 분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은 인내로 잘 이루어서 마침내 우리는 불신앙이 아니라 신앙으로 이루어받는 그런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